창세기 36장 에서 곧 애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한 여인 중 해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희위족속 시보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뉴바요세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웨를을 낳았고 오홀리라 오홀리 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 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음 이라. 이에 에서 곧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족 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스바스바의 아들은 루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모와 가담과 그낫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첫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나왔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산마와 미산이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바스 자손이며, 시무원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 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수와 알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족장, 오말족장, 스보족장, 그나스족장과 고라족장, 가담족장, 아말렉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루엘의 자손으로 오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는 에돔 땅에 있는 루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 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족장 알람족장, 고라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본과 아나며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나미요. 시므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아버지 시부온의 나기를 칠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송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오. 에셀의 자녀는 빌하, 빌한과 사왕과 아가니오. 디산의 자녀는 우수와 아란이니 호리족 속의 조, 족장들은 곧 로단족장, 소말족장, 시몬족장, 아나족장, 디손족장, 에셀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왕들은 이러하니라 부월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다나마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족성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닷의 아들, 곧그 모합들에서 미디안족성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우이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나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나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 보시의 아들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벌의 아들 바발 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벌의 아들 바발 하나니 죽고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며, 그 도성 이름은 바오며, 그의 아내 이름은 무헤 다벨이니, 마드레 셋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세어에게서 나온 족장들이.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어 일하니, 딥나 족장, 알화 족장, 여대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어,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 족장, 밉살 족장, 막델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라 애돔 족장들이며 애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Amen.